자, 봐라. 오른쪽 그림같이 삼각형 ABC에서 AB 길이는 14, AC 길이는 20. 그 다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코사인 B가 13분의 5일 때 코사인 C 값을 구해랬거든. 자, 한번 다시 정리해주면 삼각 <clears throat> B는 어디서 출발하냐면 삼각형의 닮음에서 시작한다. 삼각형의 뭐다? 닮음에서 출발한다. 자, 그 닮음 중에서도 <clears throat> 아, 목이 왜 이래. 닮음 중에서도 그 AA 닮음을 좀 잘 생각해봐. 각만 두 개 같으면 삼각형 닮았거든. 예를 들어서 닮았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보시면 삼각형 이래 돼 있을 그래, 닮았다고 하는데 닮은 이유가 요 대응하는 각이지. 대응하는 각이 이렇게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기 때문에 요 점하고 요 점 대응하지. 그러니까 뭐 각 세 점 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대응하는 점을 이어보면 이게 닮음의 중심이라 하거든. 삼각형이 ABC가 있고 A, B, C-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요 각이지. 삼각형에서는 각이 네 각의 합이 180도지. 각만 두 개 같으면 이 삼각형은 닮았다고 볼 수 있다. 그러면 봐봐. 예를 들어서 요 길이가 2고 3이고 4라고 치자. 그러면 요 길이가 4라고 치자. 그러면 6되고 8 이렇게. 그러니까 B라는 거는 봐봐. 예를 들어서 요것에 대응하는 변이 요 변이지. 요것에 대응하는 변이 요 변이지. 그럼 이것 대 이거 있지. AB 대 AC겠지. 2분의 3은 있잖아. 같다니까. 요거 대응하는 변 4분의 6 이렇게 같다니까. 아시겠나? 지금 삼각비를 하는데 삼각비를 하는데 특히 어떤 삼각형을 다루냐면 직각삼각형을 다룬단다. 직각삼각형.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직각삼각형. 또 삼각형 하나 더 있으면 요렇게 직각삼각형. 이렇게 물론 한 개 더 그려볼까? 그러면 좀 직각처럼 안 보이네. 요런 세 삼각형이 다 치자고. 그럼 직각삼각형이라는 건 뭐지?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뭔데? 그래, 직각, 즉 90도를 한 각이 90도인 각을 가지고 태어난 삼각형이라니까. 태어난 삼각형. 아시겠나? 그런데 봐봐. AA 닮으면 뭐지? 우리가 삼각형이 한 개가 있고 또 한 개가 있으면 각만 두 개 같으면 있잖아. 무조건 닮을 수가 있다니까. 닮을 수가 있다고. 알겠나? 근데 얘는 직각삼각형 이미 뭐지? 90도를 달고 태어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각만 같으면 있잖아. 한 각만 같으면. 예를 들어서 한 각만 같으면 한 각만 있잖아. 이렇게 30도 30도 이렇게 같아버리면 이게 90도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았다니까. 알겠어? 이거 30도 되면은 뭔데? 크기는 다르지만 닮았다니까. 예를 들어서 이 길이가 10이고 6이라 치자. 그리고 이것도 그럼 작으니까 그러면 대충 3을 2를 나눠보면 6이 되고 요 대응하는 비가 대응이 요렇게 요렇게 하잖아. 대응이 요 놈은 예를 들어서 2일 대 1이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 빗변분의 높이가 있잖아. 각만 <clears throat> 또 90도 90도 각만 하나 같아 버리면 닮았기 때문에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가 다 뭔데? 똑같이 그냥 12분의 6, 6분의 3, 2분의 1 똑같이 나온다. 아시겠나? 그래 특히 빗변분의 높이를 수학자들이 삼각 사인 뭔데? 요각을 A 같으니까 똑같이 A라고 할게. 사인 A 수학자들이 정의를 내렸다니까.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정의를 내렸다니까. 삼각형 크기가 달라도 사인 B 빗변분의 높이가 다 같잖아. 전부 다 뭘로? 이것도 빗변분의 2분의 1로 다 같잖아. 그래서 크기를 좀 작게 해가지고 숫자가 이렇게 좀 클 때는 크기를 좀 작게 해서 하면은 나머지 한 개 피타고라스 정리 쓸 때 편하잖아. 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바로 뭐 루트 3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 그럼 다시 여기로 돌아올 수가 있겠지. 이게 2고 1이면 이게 몇 배인데? 6배. 6배가 되니까 이건 6루트 3이라고 바로 할 수 있잖아. 숫자가 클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계산은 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같은 맥락으로 코사인 뭔데? A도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다시 정의를 내릴 수가 있다. 아시겠지? 지금은 자, 각 B가 들어간 일단은 뭔데? 삼각 B를 하기 위해서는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줘야 되거든. 꼭지점에서 있지. 꼭지점 A에서 요렇게 수선을 하나 내려주자. 알겠지? 꼭지점 A에서 이렇게 수선을 하나 내려. 수선을 내려주면 직각이 되겠지. 수선이니까. 그러면 각 B가 여기서 코사인 각 B 몇 도인지는 모르지만 코사인 정의대로 하면 지금 13분의 5가 되더란 말이야. 그런데 빗변 이거하고 일치하지. 그러면 뭔데? 이게 얼마가 된단 말이야? 5가 된다. 빗변분의 높이 5가 된단 말이야. 실제 길이도 5가 된다. 됐지? 그러면 요 실제 길이는 얼마가 되지? 실제 길이는 13 이거 하면 10이 되겠지. 12. 피타고라스 정리했으면. 그러면 요 상 우리는 코사인 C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보면 어때? 숫자들이 좀 크지? 숫자들이 클 때는 요런 식으로 조그만 닮은 삼각형을 만들겠다는 거야. 요런 식으로 조그만 닮은 삼각형 하나 만들겠다는 거야. 요 각 C가 있잖아. 요 각 C가 똑같이, 요 각 C가 똑같이 해가지고 C가 길이만 다른. 그러니까 이 길이가 10이고 20이지. 4를 나눠주면 안 돼. 이게 3이 되면 이놈이 얼마 되지? 5가 되지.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 정도는 외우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있잖아. 코사인 C를 써먹어도 된다고. 여기서 코사인 C 먹으면 또 답이 똑같이 나와. 또 요 길이도 또 구해야 되겠지. 물론 요 길이도 금방 구할 수 있다고. 5에서 20으로 4배 했으니까 이 4배니까 10이지. 예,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C를 걸어줘도 빗변분의 밑변이지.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C를 걸어줘. 똑같이 약분하면. 알겠나? 그래서 쌤이 항상 좀 숫자가 이렇게 클 때는 좀 나눠줘서 한다고. 물론 안 나눠줄 때는 그냥 그대로 하는 게 좋아. 정답은 코사인 C는 5분의 4지. 답이 4번이 돼. 같은 종류의 문제인데, 자, 해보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AB 길이는 얼마야? AB 길이는 20. AC 길이는 얼마? 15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코사인 B, 그럼 이 각이 들어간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 줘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지? A로부터 수선 하나 그어줘야지. 맞지? 이렇게 수선 하나 그어줘.
그럼 이 직각이 된다는 뜻이거든. 여기가 직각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보자. 지금 코사인 B가 얼마라? 5분의 4라고 돼 있지. 그러면 요 각 크기하고 똑같은 조그만 직각삼각형 만들어 주자고. 알겠지? 그러면 그렇게 썩 많이 닮아 보이진 않지만 요 각 크기랑 요 각이 같다 가죠. 이미 90도를 달고 태어났기 때문에 요 한각만 같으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닮았다니까. 이게 지금 숫자가 커서 그런다고. 알겠지? 그러면 요 코사인 B가 5대 4라는 건 뭐지? 빗변분의 밑변이 뭔데? 이게 5면 4라는 뜻이지. 5분의 4라는 뜻이. 그러면 요 실제 길이는 어떻게 되는? 여기 몇 배가 됐지? 요 몇 배가 됐나? 4배가 됐지. 이것도 4배 하면 뭔데? 16이 되겠나? 그러면은 보자. 요 빗변, 요 높이를 구해야 되거든. 요 높이는 얼마야? 3이 3, 3, 4, 5. 그러면 4배를 해줬으니까 4배를 해주니까 12가 되겠지. 그러면은 우리가 코사인 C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뭔데? 요 각이 똑같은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면 되거든. 근데 이 숫자들이 또 크잖아. 그래서 간편하게 또 숫자를 좀 작게 조그만 뭔데? 전혀 뭐 같아 보이지 않는데 요 각 C가 있잖아. 각 C가 똑같이 이 각이 같다고 치자고. 90도를 달고 태어났기 때문에 각만 하나 같으면 닮았다니까. 아시겠나? 그럼 우리 이제 코사인 C를 구하는 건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알지. 빗변도 알고 높이도 알지. 똑같이 이게 얼마로 나눠져? 3으로 나눠지지. 3으로 나눠지면 얼마 되는데? 5가 되겠지. 3으로 나눠지면 4가 된다. 그럼 이 길이 저절로 3이 되겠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 숫자가 클 때 실제 길이도 구할 수 있지. 15, 12니까 몇 배 한 거? 3배 한 거니까 이 9가 돼. 실제 길이도 알지만 요 삼각형에서 각만 이 두 개 같다고 하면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C를 구하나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C를 구하나 두 개 똑같다니까. 5분의 3, 5분의 3 두 개 똑같다니까. 아시겠나? 답 2번이 되겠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가 3인 정육면체, 정육면체는 모든 모서리 길이가 3이지. 요각이 x를 할 때 sin x분의 코사인 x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요 삼각 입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몇 도가 되지? 90도가 된다. 여기다가 삼각형을 좀 옮겨보면 자 이렇게 된다 벌써. 요 C 있지. 요 C가 이렇게 됐고 여기 G가 있다. 그리고 여기 E가 있지. 요각이 x일 때 요각을 x를 했을 때 뭔데 sin x도 구하고 코사인 x도 구하면 되거든. 그러면 일단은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지? 모든 모서리 길이가 3이니까 3 되겠지. 그리고 EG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봐봐. 이게 정육각의 밑변 EGH가 있을 때 GH가 있을 때 그어주면 EG 있지. EG 길이. EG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고. 이 길이가 3이고 요 길이 3이면 3이지. EF 길이 3이고 EG 길이도 3이잖아. 3이고 3이면 요 대각선 길이는 왜 하라고 했는데? 봐봐. 1대 1대 루트 2거든. 이게 3이 됐으니까 3 루트 2가 되겠다. 다시 한번 직각삼각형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두 변 길이 같으니까. 길이비가 어떻게 된다고 원래? 1대 1대 루트 2가 된다. 그러니까 1이던 게 3이 됐으니까 1이던 게 3, 이것도 3배 해주니까 3 루트 2가 된다. 그치? 그러면 EG 길이가 이제 3 루트 2가 되겠다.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CGF, CG 만들어져 있지. 그러면 뭔데? 요 삼각형에서 이 각이 뭔데? X각이지, X각. 여기서 sin X도 가고 코사인 X도 가는데. 근데 여기서도 봐봐. 이게 B로 나눠지잖아. 이게 각각 3으로 나누면 루트 2, 1이 되지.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면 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간단하게 구하잖아. 이거 제곱도 이거 제곱하니까 루트 3 되잖아. 요렇게 만들어 놨고 하나 숫자가 3배씩 된 데서 하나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서 해도 된다고. 그럼 sin x는 지금 얼마 돼? 빗변분의 뭐 1 되지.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 루트 2가 된다. 따라서 코사인 x, sin x 이렇게 했는데 원래 이제 의미는 코사인 x가 얼마인데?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고 sin x는 루트 3분의 1이거든. 이 번분수인데 계산할 수 있나 모르겠네. 모르겠으면 수업 시간에 조금 질문을 하도록 해라. 지금 보면 뭔데? 얘를 분자라 할 수 있고 분모라 할 수 있는데 분자에 이 분모 이거 두 개 약분된다니까. 그럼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뭔데? 분모가 되거든. 1 곱하기 1이니까 1 되고 분자끼리 이렇게 분모하고 곱하거든. 1 됐거든. 1. 1하고 루트 2 곱하니까 루트 2가 된다. 답은 루트 2라고. 아시겠나? 번분수 좀 못하겠으면 이걸 코사인 x 나누기 sin x로 바라봐도 된다. 알겠나? 그럼 코사인 x가 나누기 sin x, sin x가 루트 3분의 1이지. 그러면 물론 이제 이거 바로 나눌 수도 있는데 곱하기로 고치면 지다. 역수되니까 1분의 루트 1분의 똑같은 문제인데 또 한 번 더. 자, 한 모서리 길이가 2인 정면체에서 CEG 각을 X를 할 때 이 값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아까 문제하고 똑같은데 혼자 좀 해보고 해보도록 하자. 지금 보면 어떤 삼각형, 어떤 부분 삼각형 그리냐면 CEG 요 삼각형 그리려고 했어. 그러면 요 길이가 C, 요 꼭지각이 C가 되고 요 꼭지각이 E가 되고 꼭지각이 G가 되거든. 그럼 요 각이 이제 X가 된다. 그럼 아까 문제하고 똑같이 해보면 된다고. 요 보면 한 변 길이가 모든 변의 길이가 정면체거든. 그러면 이거 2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뭘 그렸냐면 GH를 그렸다고. 요 길이도 2가 되겠고 요 길이도 2가 되겠고. 그럼 여기서 보면 요 길이 요 길이, 요 대각선 길이 아까하고 똑같이 길이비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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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근데 1이 2배가 됐지. 1이 2배가 됐으면 2루트 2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그럼 따라서 요 길이는 2. 그리고 요 높이는 얼마지? 2지. 그러면 요 봐봐, 이거 또 조그만 삼각형 또 그릴 건데 귀찮으니까 봐봐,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보자. 이게 똑같이 뭘로 약분이 되지? 2로 약분이 되지. 1 되지. 2로 약분하면 뭐 된다? 루트 2가 되지. 그러면 1일 때 루트 2면 이거면 루트 3이 되겠지. 됐나? 따라서 여기서 이제 요 삼각형에서 해도 된다니까. sin x는 얼마다? 빗변분의 높이 1. sin x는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 x는 뭐 밑변분의 밑변이 루트 2일 때 높이가 1이지. 그럼 요 계산하면 된다. 자, 계산하면 해보자. 일단은 sin x하고 곱하기 탄젠트 x. sin x가 지금 루트 3분의 1이고 탄젠트 x가 루트 2분의 1이지. 그러면 요 끼리 곱하는 거 알지? 그럼 뭐 되는데? 루트 6 된다. 루트 2 3 곱하기 루트 2는 루트 6 된다. 그러니까 루트 6분의 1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여기 계산 들어가보자. 코사인 x는 얼마인데? 코사인 x는 요거 되니까 보자. 루트 3분의 2에다가 밑에 분모 얼마야? 루트 6분의 1 되네. 자, 요것도 요거 곱한 거는 뭐지? 분모가 되고 요거 곱한 거는 뭐지? 분자가 되거든. 근데 그렇게 하기 전에 사실은 요렇게 할 수 있단다. 보면 요거하고 요거 있지. 요 보면은 루트 3하고 루트 6하고 이래 나눠진다고. 루트 3을 나누면 이 루트 2가 된다니까. 아, 어려워할 것 같은데. 그러면 요 끼로 봐. 요 나눴으니까 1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이 루트 3으로 나누면 1 되고 이 루트 3 나누면 루트 2가 된다니까.
루트 6을 루트 3으로 나누면 루트 뭔데? 6 나누기 3 하면 되니까 루트 2가 된다고. 아이고 불안해라. 이 안수에 곱하면 뭐 되나? 1이고 1이니까 그럼 뭐 1 되지. 루트 2하고 2 곱하니까 2 루트 2가 된다. 따라서 정답은 2 루트 2가 되겠다. 자, 직면체에서 DFH H 이 각도가 X도일 때 sin X 값을 구해라 이래 돼 있거든. 이것도 이제 아까 문제 별 차이가 없네. 똑같은 문제네. 거의 비슷한 똑같은 문제라고. 그러면 여기서 봐봐. 여기 보면 지금 여기가 F고 있잖아. 여기 F고 여기 H라고 하죠. 그리고 요 각을 D라고 됐지? 그리고 요 각을 X다. 그러면 봐봐. 이것도 또 요 길이 3이고 요 길이 3. 자, 뭘 그려냐면 H, G, F, E 이렇게 돼 있다. 요 길이 3이고 요 길이 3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되지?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F하고 H지. 그러니까 어디를 의미하는 거야? 여기가 여기를 의미하는 거야. 맞나? 그럼 요 길이 얼마 된다? 이것도 똑같이 1대 1대 루트 2, 3 됐으니까 3 루트 2가 되겠네. 그럼 요 길이 얼마? 루트 2가 된다. 됐나? 요 높이는 얼마? 3 되지, 3. 그러면 요것도 똑같이 양쪽을 똑같이 3, 3 루트 2니까 나눌 수가 있잖아. 3으로 나누면 1이 되고 3으로 나누면 루트 2가 되잖아. 요 길이 얼마야? 루트 3이 돼. 맞나? X도는 어떻게 돼? 루트 3분의 1. 알겠지? 보자. 허리 길이가 4인 정사면체, 면이 4개란 뜻이야. 뭐라고? 정사면체는 면이 4개란 뜻이거든. CD의 중점을 M이라 하고, 근데 요각을 X도로 했을 때 루트 6 sin X 값을 구하여라 이래 돼 있거든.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이제 만들 건데, 여기 ASM. 자, 정사면체는 모든 면이 정삼각형이라는 사실 알고 있나? 정사면체는 모든 면이 A, C 면에서 중점 표시돼 있지. 중점 표시돼 있단 말은 꼭지점 A에서 있잖아. 꼭지점 A에서 여기까지 요 길이가 같아졌다는 거. 여기가 90도가 된다는 뜻이야. 정삼각형은 꼭지점에서 뭔데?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 밑변을 2등분 하거든. 여기 표시가 돼 있다. 그러니까 이 저절로 90도라는 뜻이야. 알겠지? 그럼 여기서 길이 좀 정리하자. 한 모서리가 모두 6이랬으니까 요 길이도 6, 여기 6이지. 요 길이는 얼마 되겠어? 3 되겠지. 이것도 이제 뭐 B로 살짝 나눠보자. 이 보면 이거 1일 때 이거 얼마 되는가? 2가 되잖아. 피타고라 정리 살짝 쓰면 요거 제곱에서 요거 좀 뺀다. 빗변이다. 빗변. 4 빼기니까 루트 3이지. 근데 몇 배가 되는 거야? 1이 3으로 돼 있으니까 실제 길이는 3배죠. 3 루트 3이라 할 수 있겠네. 즉, 요 길이는 3 루트 3이라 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은 ACD, ACD거든. 그럼 선생님 삼각형은 뭘 그릴 거냐면, A, B, D. 요 삼각형. A, AM. 어떤 삼각형이 알겠나? 요 삼각형. AM, AMB. 알겠나? 요 각을 지금 뭐라고 했냐면 X로 했거든.
그러면 우리 지금 뭔 길이 구하냐면 AM 길이. 여기 M이거든. AM 길이가 얼마인데 지금 3루트 3이라고. 알겠어? 그럼 요 AB 길이가 이게 얼마인데 6이라 6. 됐나? 그럼 요 각이 포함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되거든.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있단다. 정사면체에서 있지. 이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리면 봐봐. 요 사면체에서 있지. 정사면체에서 꼭지점에서 요 수선을 내리면 있지. 이 밑변에다 수선을 내리면 지점에 도착하게 되냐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도착하게 된다고. 무게중심이 뭔지 아시나? 무게중심. 세 중선의 교점이야. 교점. 또 중선은 뭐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삼각형 A, B, C 이렇게 있지. 중선은 뭐냐면 꼭지점에서 있지. 밑변을 갖다가 2등분 되는 선을 중선이란다. 밑변을 어떻게 한다? 절반되게 하는 이 선 이름을 말한다. 중선이란다. 그럼 여기에서도 중선 끌 수 있겠지. 여기서도 중선을 끌 수 있다고. 어떻게 하게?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이. 알겠지? 그럼 벌써 두 개만 꺼도 벌써 무게중심이 되니까 무게중심 보통 G라고 쓰거든. 그럼 나머지 벌써 두 개 꺼가 무게중심이 발견됐으면 나머지 선을 있지. 무게중심을 지나게끔 선을 꺼주면 여기서 무게중심 지나게 선을 꺼주잖아. 그럼 저절로 이게 같아져. 알겠지? 이게 무게중심이라고. 그럼 무게중심의 특징이 뭐냐면 봐봐. 요 길이 대 요 길이 비가 2대 1이 된다는 성질을 아셔야 된다고. 3학년 2학기 때는 모든 것에 이제 종합판이다. 알겠나? 무게중심을 잘 모르면 수업 시간에 좀 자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해보자. 그러면 여기서 수선을 끄면 여기가 무게중심 된다니까. 삼각형 뭐지? B, C, D에 수선을 끄면 뭐가 된다? 여기 수선이니까 직각이 되거든. 그러면 여기 무게중심이 G가 된다. G가 되면 뭐냐면 여기서 한번 해볼게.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껐다. 수선을 끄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BGGM이 좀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게 G라고 해보자고. 이거 대 이거 B가 있잖아. 2대 1이 된다니까. 삼각형의 특징이야. 2대 1. 좀 어렵지? 2대 1이 된다고. 2대 1. 우리 지금 sin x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직각삼각형 여기 만들어야 된다고. 됐나? 그러면 봐봐. 요 길이지, 요 길이. 요 길이는 뭐지? AM 길이, 요 길이. 3루트 3이잖아. 그럼 지금부터 어려워하겠다. 자, 보자. 여기서 몇 가지 길이가 얼마나고? 3루트 3이라니까. 여기 돼 있다니까. AM 길이. 아이고, 선생님 잘못했네. 봐봐. 요 길이하고 있지. 요 삼각형에서 3루트 3이면 요 길이도 3루트 3이야. 밑에도 똑같은 정삼각형이라니까. 이 옆면도 정삼각형. 그래서 요 길이도 뭔데? 똑같이 3루트 3 된다. 그렇게 안 보이지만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2대 1로 나눠지니까 요 길이가 뭐로 보이냐면 요 길이가 2대 1이니까 전체 3루트 3에서 2대 1 전체 3 중에서 2를 차지하고 있잖아. 따라서 약분해주면 2루트 3이 된다니까. 2루트. 알겠나? 여기 2루트 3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다 됐다. sin x, sin b, 아 sin x, 여기 x지. sin x는 뭔데? 밑변분의 높이 아이가. 그럼 요 b가 또 있으니까 여기에다 조그만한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서 하자. 뭐냐면 여기가 A, 여기가 B고 여기가 X 되겠지? 요 직각이 돼. 그럼 요 길이가 6이고 요 길이가 얼마? 2루트 3이지. 그런데 b를 나눠보자고. 2로 약분하면 있잖아. 이게 3 되잖아. 여기서 sin x를 구해도 된다니까. 직각을 달고 태어나면 각 하나만 같으면 두 개 닮았으니까. 맞지? 그러면 요 높이는 피타고라 정리 쓰면 어떻게 되는데? 요거 제곱하면 9 되지. 요거 제곱하면 3 되지. 빼면 루트 6 되겠지. 맞지? 따라 sin x 값은 얼마다? 요 길이 얼마라고? 3이고 루트 3이고 루트 6일 때 3분의 루트 6이라니까. 됐나? 그러면 루트 6 앞에 곱해야 되겠지. 루트 6 앞에 곱해야 되겠지. 따라서 루트 6 곱하기 루트 6은 6 된다고. 3 되니까 이 답이 2가 되겠네. 어렵지? 이거 한 두세 번 조금 돌려보도록 한다.